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기출문제집 워크북 특강 1분 컷 강의 10회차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3번부터 볼게요. 자, 문제가 좀 긴데 모두 고르는 것을 우리가 물어보고 있네요. 기역. 기본권 보호는 기본권적인 법익을 기본권 주체인 사인에 의한 위법한 침해 또는 침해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야 되는 국가의 의무를 말한다. 주로 사인인 제3자에 의한 생명이나 신체 훼손에서 문제가 되는데, 이는 국가의 보호 없이는 타인에 의해서 개인의 신체나 생명 등 법익이 무력화될 정도의 상황에 대해서만 적용될 수 있다. 맞는 질문. 니은. 국가가 기본권 보호를 어떻게 실현할 것인지는 넓은 입법 형성의 자유가 인정이 되고 반드시 법령에 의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맞고. 디귿. 헌법에는 질병으로부터 생명, 신체를 보호하는 특별히 국가의 보호물을 강조하는 규정이 마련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위협받거나 받게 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국가는 이를 보호하기 위해 적절하고 효율적인 입법 행정상의 조치를 취해야 된다. 맞고. 리을은 조금 긴데 이 담배 사업법이 국가의 기본권 보호를 위반하냐라는 것이 있었을 때 조금 결론을 먼저 냈지만, 담배 사업법은 국가의 보호의무에 관한 과소보호금지 원칙을 위반하지 않았다라는 결론을 먼저 냈다라는 판례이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지문이 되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없다. 1번이 답이겠죠. 자, 74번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것도 좀 문제가 긴데, 국가의 기본권 보호무다. 그래서 자, 국가가 생명, 신체의 안전을 보호할 의무를 진다. 하지만 세 번째 줄 오른쪽에 원칙적으로 입법자의 책임 범위다. 그래서 헌법재판소는 단지 제한적으로만 입법자 또는 그로부터 위임받은 집행자에 의한 보호의무의 이행을 심사할 수 있다. 맞는 질문. 2번. 자, 적절하고 효율적인 최소한의 보호조치, 즉 과소보호 금지 원칙, 이 부분을 틀리게 낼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3번 판례는 아주 중요한 판례이죠. 이 키워드가 뭐냐면 확성장치 소음 규제 기준을 정하지 않았다가 키워드인데, 요것은 우리가 국가의 기본권 보호물을 위반했다, 즉 과소보호금지 원칙에 위배됐다라는 판례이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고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야 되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4번. 우리 이제 태아가 살아서 출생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죽어서 출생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청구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 민법상의 원칙이기 때문에 3번이 답이 되겠죠.
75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75번에 1번 국가인권위원회인데 권한쟁의 심판의 당사자 능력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가인권위원회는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조금 통치구조 파트이지만 나올 수도 있다. 2번 진정에 대한 국가인권위원회가 기각결정을 했었을 때 항고소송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바로 헌법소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통치구조에 해당하지만 알아두시면 좋은 지문이겠다. 3번 명시한 의사에 반해서는 법률구조 요청할 수 없다. 맞고, 4번 이 국가인권 침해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시민은 원칙적 비공개가 맞겠죠. 국가인권위원회의 의결이 있을 때는 공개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 되니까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76번 한번 보죠. 자, 1번 위원회 조사 대상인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헌법 제10조부터 22조까지다. 그래서 만약에 모든 기본권이나 모든 인권이다 하면 틀린 말이 되고요. 두 번째 출제 포인트는 요걸 지운 다음에 이게 첫 번째 출제 포인트, 두 번째 출제 포인트는 국회 입법 및 법원 헌법재판소의 재판은 제외를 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포인트고, 세 번째 포인트는 법인, 단체, 사인으로부터 차별행위를 당한 경우도 포함이 된다. 그래서 맞는 질문이다. 2번은 여러분들 조금 경찰학과 관련해가지고 괴롭겠지만 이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위원장 1명, 그다음에 상임위원 3명을 포함한 11명인데 국회 4, 대통령 4, 대법원장 3 해가지고 4, 4, 3, 11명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3번 국가인권위원회는 직권으로 조사가 가능합니다. 이것도 출제 포인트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는 것이고, 자, 4번 인권위원이 퇴직 후 2년간 공무원으로 임명되거나 아니면 출마할 수 없도록 한 것은 이것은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맞는 질문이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이번 시간에 77번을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 자, 조금 더 크게 해가지고 이것도 하나의 출제 포인트인데요. 국가인권위원회 진정한 것은 기본권을 침해받은 자 본인뿐만 아니라 제3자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고요. 2번 관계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장은 인권의 보호나 이런 영향을 포함하는 법령을 제정 또는 개정하려는 경우에는 미리 국가인권위원회에 통지해야 된다. 맞는 질문이고, 3번 사인으로부터 차별행위를 당했어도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국가기관이어야지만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알면 되겠고, 4번 국가인권위원회는 인권의 보호와 향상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재판이 계속 중일 때 법원 또는 헌법재판소 요청이 있을 때 한해서 제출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면은 직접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틀린 질문이니까 4번이 답이 되겠죠. 국가인권위원회는 조금 암기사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출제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공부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벌써 10회차가 됐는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들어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 도움될 수 있는 컨텐츠를 계속 촬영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고맙습니다.